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이 오늘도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여러분 댁에, 여러분 집에 탕자가 있으신가요? 누가 탕자인가요? 우리 아들? 내 자식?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탕자가 누가 탕자인지 한번 어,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삶에 있어서 끊어야 하는데, 하지 말아야 하는데 못 끊는 것이 있으신지요? 뭐가 있을까요? 술, 담배, 과도한 쇼핑, 분노, 폭력, 폭언, 게임, 도박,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너무 많죠. 그런데 끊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왜 그럴까요? 그동안 지난 세월 동안 너무나 익숙해졌고 또 그 좋은 것들을 끊기가 싫은 거예요. 요즘에 참 날씨가 덥습니다. 땀 많이 흘리고 일하시고 나서 탄산이 보글보글 올라오는 시원한 맥주 한 잔 드세요. 좋죠? 아주 좋습니다. 오늘도 회사에서 상사가 나를 엄청 괴롭혔어요. 아, 참 마음이 상하네. 담배 한 대 펴야겠다. 뻐끔뻐끔. 아유, 좋죠? 못된 남편, 고약한 영감쟁이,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그러면서 화가 나고 서운하니까 어떻게 해요? 마실 나가서 어떻게 해요? 남편 뒷담화를 하죠. 남편 욕을 막 합니다. 어때요? 아이고, 속이 다 시원하네. 스트레스가 다 풀리네. 최고로 좋죠? 끊기가 힘듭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는 의지가 없고, 두 번째는 끊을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한 번에 딱 하고 끊으면 좋은, 좋은데 그렇게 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한 번에 끊기 힘드시면 그냥 하십시오. 하세요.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고 도박도 하고 게임도 하고 욕도 하고.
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잘 알고 계시네요. 이 어두운 습관들, 이 어두움을 몰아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두움을 몰아내는 좋은 방법, 뭐예요? 빛을 비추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빛이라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본성은 어떻습니까? 어두움에 속해 있어요. 죄에 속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빛이신 하나님께 속해 있어야지만 그 어두움을 몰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시다 보면 이 어두운 습관들을 몰아낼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가 허락이 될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교회를 다닌 사람이라고 인정하실 때 그런 습관들을 몰아낼 힘과 능력과 지혜, 의지가 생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사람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잃었다가 다시 찾는 세 가지의 비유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목자가 한 마리의 양을 잃었다가 다시 찾았을 때에 기뻐하는 일을 비유로 하는 말씀이 있고요. 또 한 여인이 은전 열 개 중에서 한 개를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십일 절 이하의 말씀에는 아버지가 아들을 잃었다가 다시 찾는 비유의 말씀이죠. 이 세 가지의 비유 가운데 오늘 세 번째 비유, 탕자의 비유라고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 탕자의 비유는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 중에서도 아주 유명한 말씀이고 또 믿지 않은 사람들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그런 내용일 것입니다. 이 탕자의 비유에는 두 명의 아들이 등장을 합니다. 하나는 잃었다가 다시 돌아온 둘째 아들 탕자고요. 또 하나는 외면적으로는 아버지 말씀에 순종 잘하는 첫째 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둘째 아들에 대한 이야기, 십일 절 이하에서 탕자가 지은 죄악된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세 가지 교훈을 어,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자라도 타락할 수 있다는 것이죠. 성령 충만한 신자라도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타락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죄인은, 모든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 때문입니다. 탕자는 유산을 자기에게 미리 달라고 해서 그 재물을 먼 나라 가서 다 써버렸습니다. 탕자는 오늘날 우리 신자들의 모형입니다. 자기가 아무리 믿음이 좋다고 생각, 생각할지라도 나를 믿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누구도 자식, 자기 자신을 과시할 수가 없습니다. 믿을 수가 없어요.
믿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타락하게 되는 이유는 인간에게는 본성적으로 죄가 있기 때문, 때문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결국은 파멸에 이르게 됩니다. 마귀는, 악한 영은 우리에게 죄를 짓도록 파멸하도록 그렇게 유혹을 합니다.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능력 충만을 받아도 인간 본성 속에 여전히 죄가 남아 있습니다. 은혜가 충만하면 죄가 약해질 뿐이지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다윗을 보세요. 다윗은 백성들에게 의를 행하고 나라를 너무나 사랑해서 밤낮으로 기도하던 사람입니다. 이 다윗이 저녁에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어떻게 해요? 밧세바를 보고 범하죠. 사람은 환경에 따라서 죄를 범할 수가 있습니다. 크고 작은 죄를 저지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신자들이라도 언제 죄를 저지를지 모르는 그런 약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타락하는 것이 인생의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인생의 끝은 하나님 중심적인 삶의 시작입니다. 탕자는 모든 것을 잃어버렸어요. 물질도 순결도 아버지 집에서의 행복도 잃어버렸습니다. 젊음도 건강도 잃어버렸어요. 인생의 한계에 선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죄와 타락이 그 삶의 마지막은 아니었습니다. 그 마지막에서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우리는 비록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죄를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의 죄보다 하나님께서 훨씬 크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기만 하면, 하나님 손에 붙들리기만 하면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죽음이 아닙니다. 생명으로 나아갈 수가 있어요. 이 은혜는 징계를 통해서도 올 수가 있습니다. 탕자는 극심한 물질적인 고통 가운데에서 아버지의 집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그 고난 가운데에서 아버지의 집을 생각하게 되었어요. 마틴 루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을 인식함으로 시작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느낄 때에 참다운 신앙이 시작된다는 말이죠. 세 번째는 돌이키면 용서하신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돌이키는 자에게 사랑과 용서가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탕자가 돌아왔을 때에 아버지는 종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발을 신게라고 합니다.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으라고 합니다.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 살아났기 때문에, 다시 얻었기 때문에 그 기쁨으로 인해서 잔치를 벌이죠. 우리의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의 죄를 모두 용서해 주셨습니다. 어떤 신부님이 신학교 다닐 때 죄를 지었대요. 근데 그 죄가 아무리 해도 생각이, 생각이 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선배 신부님에게 다가가서 물어봤습니다. 신부님, 제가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랬더니 이 선배 신부님이 그랬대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죄를 다 잊어버리셨습니다. 라고 했대요. 여러분, 신자도 성도도 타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락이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돌이키는 자를 용서하십니다. 이제 지금 돌이키십시오. 그런데 우리는 이 두 아들 가운데에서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로 돌아온 일, 그러니까 재산을 가지고 탕진하고 돌아온 일, 그런 것에만 이제 초점 맞추기 때문에 둘째 아들은 잘 압니다. 후반부에 기록된 첫째 아들에 대해서는 그냥 흘려버리기가 쉬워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탕자는 유산을 탕진한 이 둘째 아들뿐만 아니라 집에서 아버지와 같이 살면서 동생처럼 아버지 마음을 아프게 하지도 않았고 가출을 하지도 않았고 재산을 축낸 일도 없이 묵묵히 일한 이 첫째 아들도 결국은 탕자라는 것입니다. 비록 도덕적으로는 결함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마음의 탕자인 거예요. 마음의 탕자. 작은 아들은 아버지 유산을 미리 받아서 멀리 떠나갔고 또 그 재산을 창녀들과 더불어서 다 써버렸습니다. 그리고 돈 떨어지니까 친구도 없고 뭐 먹고 살아야 하는데 먹을 것을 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돼지들과 함께 살다가 돼지 먹는 열매로 배를 채우려고 하지만 그마저도 쉽지가 않아요. 돼지가 자기 먹을 거 안 뺏기잖아요. 이 아들은 그와 같은 상황에서 아버지의 사랑, 그리고 아버지의 집이 소중한 것과 아버지의 집에서, 아버지 집에서 받을 수 있는 평안함과 평강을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정신 차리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죠. 아버지로부터 모든 죄를 용서받습니다. 아들의 명분을 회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첫째 아들은 겉으로는 착실했습니다. 속으로는 탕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밭에 나가서 일할 때 무슨 소리가 들리죠? 음악 소리가 들립니다. 풍악 소리가 들려요. 잔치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유를 물어보니까 동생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기뻐서 잔치를 벌였대요.
첫째 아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납니다. 나처럼 열심히 일하고 아버지 집을 떠나지 않은 그런 아들에게는 염소 한 마리도 안 주면서 아버지 재산을 가지고 나아가서 탕진한 이 불효막심한 녀석에게 살찐 송아지라니요. 그 잔치를 벌인 것이 너무나 못마땅한 거예요. 첫째 아들은 마음의 탕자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에도 이런 첫째 아들의 마음처럼 탕자의 마음을 가지신 분이 계시지 않은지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가지고 있다면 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이 시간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시면서 반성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첫째 아들이 왜 탕자였는가 말씀드릴 때에 혹시라도 한 가지라도 걸리는 것이 있으시면 이 시간 하나님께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첫째 아들은 아버지와 함께 살았지만 마음은 떠나 있는 삶을 살았어요. 작은 아들은 아버지를 떠나서 방탕한 생활을 했습니다. 첫째 아들은 몸은 집에 있었지만 마음은 이미 아버지, 아버지를 떠나서 마음의 탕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쩌면 이 첫째 아들은 동생이 집을 나간 것을 좋아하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마음 놓고 이 아버지의 재산이 다 자기께 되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동생이 돌아왔대요. 마음이 어떨까요? 좋지 않죠. 지난번에도 동생이 요구하니까 아버지가 재산을 떼어줬어요. 이 재산은 없어졌습니다. 그러면 남은 재산 가지고 또 나눠야 되는 거예요. 싫은 거예요. 그게 싫은 거예요. 자기에게 돌아올 유산이 줄어드니까. 이것이 바로 인간의 본능입니다. 사람은 겉으로는 안 그런 척 하면서 속으로는 경계하고 미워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마음속으로 거리를 두는 생활을 합니다. 우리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가정이나 사회 속에서 소외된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가정을 떠나고 싶기도 하고 때로는 사회를 떠나고 싶은 충동을 갖기도 합니다. 때로는 교회를, 때로는 하나님을 떠나고 싶을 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혼자가 된다면 그것은 정말 비극적인 일이 될 것입니다. 어, 셰익스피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가 어리석다라는 것을 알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가 어리석다라는 것을 모른다. 뭐 어렵게 말했지만 바보가 자기 바보인 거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또 다르게 말하면 술 취한 사람한테 너 취했어? 그만 마셔. 그러면 뭐예요? 아, 나 안 취했어. 더 마실 수 있어? 그러죠?
오늘 본문 말씀에 첫째 아들은 집에서 일도 하고 아버지의 일을 잘 돕는 그런 열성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은 텅 비어 있었어요. 자기 자신을 상실한 탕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몸은 아버지와 같이 있지만, 몸은 교회에 나와 있지만, 몸은 하나님과 함께 있지만 마음을 아버지로부터 떠나보낸 그런 탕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요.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첫째 아들은 매사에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집 나갔던 동생이 아주 오랜만에 돌아와서 잔치를 벌이는 겁니다. 첫째 아들은 집에 들어가지 않고 불평만 했습니다. 겉으로 돌았어요. 아니, 아버지 재산을 가지고 가출한 그런 못된 놈 아닙니까? 그런 아들 아닙니까? 아버지 재산을 창녀들과 더불어서 탕진한 그런 못된 녀석 아닙니까? 거지가 되어서 돌아온 그런 녀석 아닙니까? 아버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내게는 염소 한 마리도 안 주시면서 저 둘째 아들에게, 저 탕자에게 살찐 송아지라니요. 그럴 수는 없습니다. 하면서 비판적이고 냉소적인 태도를 취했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나라는 말이 세 번이나 나와요. 뭐든지 자기 중심이 되는 그런 마음, 이기심으로 가득 찬 마음, 그런 마음이 첫째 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음인 거예요. 오늘 말씀의 첫째 아들은 동생이 돌아왔을 때에 비판적이고 냉소적이고 부정적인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탕자의 마음을 가지게 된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서 비판적이고 부정적이고 그런 생각과 마음을 없애야지만 은혜와 평강의 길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축복의 길, 성공의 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첫째 아들은 은혜에 감사할 줄 모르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둘째 아들은 아버지 집에서 가출을 해서 뭘 발견했습니까? 돼지우리에서 사는 동안 자기 자신을 발견했어요. 본래의 자기 자신을 찾은 겁니다. 첫째 아들은 집에 있었기 때문에 감사할 줄을 몰랐어요. 자기가 누리고 있는 것이 소중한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 말씀에 아버지는 불평을 하고 있는 첫째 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고도 은혜를 받고도 감사할 줄 모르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마음을 가집니다. 그럴 때에 마음의 탕자가 되는 거예요. 신앙이 없는 마음은 은혜에 감사할 줄 모릅니다. 바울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를 경고합니다. 첫 번째는 율법주의를 피하라고 그랬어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만한 대가를 받아야 한다. 그런 것이죠. 내가 헌금을 얼마 했으니까, 내가 십일조를 얼만큼 많이 했으니까 하나님이 큰 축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여기는 거예요. 그거는 감사할 줄 모르는 마음인 거예요. 두 번째로 지식의 교만을 피하라고 했습니다. 자기 능력, 자기 지식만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는 것을 경계하는 것이죠. 자기 의를 자랑하고 자기 의를 또 드러내다가 행위를 자랑하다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정의 은혜, 친구의 은혜, 교회의 은혜를 잊고 살아간 사람은 여전히 탕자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첫째 아들은 사랑과 동정심이 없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 오늘 말씀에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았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이런 아버지의 말에도 첫째 아들은 동정심이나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잔치에 참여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는 자에게 긍휼을 베푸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긍휼히 여긴 마음, 자비를 베푸는 마음, 사랑이 없는 마음이 바로 탕자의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소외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마음에 사랑과 동정심이 없을 때에 그 마음이 탕자의 마음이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면서도 감사할 줄 모르고 사랑도 할 줄 모르고 용서할 줄도 모르고 동정심도 없이 보내는 그런 소외된 마음, 외로운 마음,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탕자의 모습, 그 모습이 오늘 나의 모습이 아닌지 스스로 반성하고 회개하셔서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시고 주님 사랑을 증거하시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지금까지는 탕자의 비유라고 할 때에 집 나갔던 둘째 아들에 집중을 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첫째 아들에 대한 내용은 소홀히 여겼어요. 둘째 아들은 아버지 재산을 탕진한 페루나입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그런 죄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그 아들을 용서하고 아들의 권리를 포기하겠습니다라고 말하는 그에게 아들의 권리를 회복시켜 주셨어요. 모든 권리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지만 첫째 아들은 이 둘째 아들처럼 도덕적으로 패륜아는 아니었습니다. 외형적으로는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부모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탕자였어요. 이 마음의 탕자는 도덕적인 탕자보다 더 죄가 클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 교회를 다니지만, 하나님을 어느 정도 섬기지만 마음의 탕자가 되지 않도록 늘 깨어서 기도하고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의 첫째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를 보는 것과 같은 진실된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를 떠났다고 그렇게 스스로 소외되게 만들고 그 가운데서 살아갔습니다. 모든 일을 비판적으로, 냉소적으로, 부정적으로 살아왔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할 줄 모르고 사랑과 동정심이 메마른 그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런 상태가 바로 마음의 탕자입니다. 지금부터는 이와 같은 상태에서 과감히 탈피하시고 영원토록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하시면서 그분의 자녀로서 긍정적이고 감사할 줄 알고 사랑할 줄 아는 심령으로 변화받아야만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변화의 은총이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 축원하옵나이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탕자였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불쌍히 여길 줄 알고 긍정적으로 모든 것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당신과 늘 함께 동행하길 원합니다. 세상 것에 눈을 돌려서 당신을 떠나는 잘못을 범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칠금교회 성도님들 있는 곳이 어디든지 어디에 계시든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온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우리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고 찢기시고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교제가 오늘 예배하고 돌아가는 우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